처음 널 만나던 그 순간.
이심, 전심. 마음에서 마음으로 전하는 것. 이 영화는 운명적인 첫 만남으로 시작이 된다. 어느 날 채은이가 다니는 학교로 남자아이가 전학 온다. 그 남자아이의 이름은 김진현.
김진현.
안녕, 난 이채은이야. 친하게 지내자.
김진현은 이채은과 짝꿍이 되게 되는데 이채은의 어떠한 면을 보고 김진현은 반하게 된다. 하지만 이채은은 김진현에게 관심이 없어 보인다. 과연 김진현은 이채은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을까?
이거 왜 너가 혼자 들고 가? 야, 충기는? 예예예예, 점심시간 아주 좋아. 점심시간 아주 좋아. 야, 김진현, 너 충기 어디 갔어?
몰라?
알겠어.
전학생이라는 영화는 한 남자아이가 여자아이를 짝사랑하면서 생기는 이야기와 여자아이의 마음을 점점 움직이려고 노력하는 스토리를 담은 영화다.
어? 야, 너 옷이 왜 이래?
영화상에서는 여자아이가 남자아이를 생각하는 마음은 나오지 않지만 영화를 본다면 분명 여자아이가 남자아이를 생각하는 마음이 뭔지 느껴질 것이다. 여채은 감독이 짝사랑하는 이야기와 알콩달콩한 모습을 잘 담아낸 오늘의 영화 전학생. 평소에 알콩달콩 거리는 연애 스토리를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한 번씩 보는 것을 추천한다.
김가은, 너 뭐해? 너 나가 임마!
설레이던 그날도 취했었던 그 밤도 마음이 이상해. 바람 불어올 즈음이면 넌 나에게 매일 첫사랑. 봄눈이 오듯 그렇게 나는 기다려. 슬퍼 울던 그날도 비틀댔던 그 밤도 마음이 이상해. 바람 불어올 즈음이면 여전히 매일 첫사랑.
이렇게 나는.